들어갈게.
안녕하세요, 지우입니다. 오늘은 KR 고코라는 분이 계시는데요. 이분이 그 오누리님이시거든요. 올썸머님도 같이 하실 거고 다 들어왔으니까 이 공포 미로맵을 한번 깨볼 건데요. 물론 제가 만들었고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갑시다. 오케이, 갑실까요?
야, 들어와. 여기 미로.
어. 와, 얘 뭐야?
나 인간이. 뭐야, 오사드.
이거 맞으면 즉사야.
일단
총 맞으면. 여기 허기워기 있잖아.
근처에 있어.
이거 즉사총이라 잘못 맞으면 그냥 바로 뒤져.
있다.
에!
없앴어.
야, 잠깐만, 허기워기 나갔는데?
야, 왜 나는 안 했다. 가자.
야, 가장 먼저 탈출한 사람이 이기는 거다.
어, 맞아.
NPC 죽여버려.
NPC 그냥 죽여도 돼. 여긴가? 여기 아니네. 어, 나 탈출했다.
썸머. 썸머 1등, 나 2등,
나왔는데, 나?
오누리 3등.
나 나와 있는데, 이미?
아, 근데 나온 순으로 치면 그냥 그렇다 이런 얘기야.
나 아까부터 나와 있었는데?
오늘이 이 총에 맞으면은 즉사야.
일단 여러분들 온양수 여기까지입니다.
나 아까부터 여기서 놀고 있었는데?
안녕.
응.